안녕하세요. 리플 연구소 김도준입니다. 자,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거대한 변곡점 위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투자 방식, 익숙했던 패턴으로는 더 이상 수익을 낼 수 없죠. 왜냐하면 시장의 룰 자체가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특히 트럼프 집권과 맞물린 친암호화폐 정책은 향후 삼 년이라는 거대한 정치 경제 사이클, 바로 그 입구에 서 있죠. 역사적으로 거대한 유동성이 풀리고 자산시장의 대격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시기. 향후 삼 년, 어쩌면 우리에겐 다시 오지 않을 최고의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기회는 시장을 움직이는 그들, 바로 세력의 의도를 읽는 자에게만 허락될 것입니다. 지금 시장은 변하고 있습니다. 누가 세력을 읽느냐가 성패를 가릅니다. 개미 투자자는 알 수 없는 그들의 매집의 패턴, 그들의 목표가, 그것을 읽어낼 수 있느냐가 당신의 계좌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해답을 제시할 단 한 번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서울역 대회의실에서 열리는 코인 빅뱅 컨퍼런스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저는 이데일리 티비의 주식 최고 수익률을 달성했죠. 서울경제티비에서는 이십삼 년 유월 코인 키워드림을 통해 리플 오백 원대일 때 리플에 베팅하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지난 삼십 년간 세력의 발자취를 추적하며 시장의 흐름을 꿰뚫어 저를 따르는 많은 자들도 성공 투자의 길로 이끌었죠. 여기에 팍스경제티비를 대표하는 최고의 코인 전문가 두 분이 함께합니다. 다가올 시장의 메가 트렌드와 이십육 년을 향한 투자 전략을 심도 있게 분석해 드릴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죠. 코인 빅뱅의 한가운데서 시장을 이기는 기술을 공개해 드립니다. 다가오는 삼 년 최고의 기회 앞에서 당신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세력의 등에 올라타는 방법은 무엇인지 그 모든 것을 확인하십시오. 언제 어디서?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서울역 대회의실입니다. 좌석이 한정되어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코인 빅뱅 컨퍼런스 참여를 확정하십시오. 컨퍼런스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에 있는 네이버폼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오십 명 한정을 하여서 빨리 신청하지 않으시면 중요한 기회를 놓치실 수도 있습니다. 시장 흐름을 바꿀 단 하루 현장에서 뵙겠습니다.